안녕하세요. 모두의 찬양 문성혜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미국의 유명한 야구선수가 남긴 말인데요. 예측 불가능한 우리의 인생을 이처럼 스포츠에 비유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스포츠, 특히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합니다. 어서 만나볼까요?
우리의 찬양이 모두의 찬양이 되는 시간.
네, 오늘의 주인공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고촌 슬링스 야구단 단장 김영덕 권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독을 맡고 있는 김명진 집사입니다.
부감독을 맡고 있는 문성호 집사입니다.
네, 살림살이를 담당하는 김태호 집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활기찬 기운이 여기까지 전해지는데요. 슬링스 어떤 뜻인지 궁금합니다. 야구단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저희 고촌 슬링스 야구단은 20여 명의 남자 선수들이 몸과 마음과 정신을 건강하게 운동을 통해서 같이 함께 선교하고 교제하는 팀으로서 고촌교회 교인을 중심으로 뭉쳐진 야구단입니다. 슬링스라는 뜻은 저희 다윗이 골리앗에게 던진 물맷돌에서 유래했는데요. 저희가 팀을 만들고 저희 팀명을 정할 때 교인들에게 공모를 통해서 정했었고요. 그중에서 아주 좋은 이름을 정해주셔서 지금 고촌 슬링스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강력한 의미가 있었네요. 그런데 처음에 고촌 슬링스가 야구를 좋아하는 세 명의 아빠가 뜻을 모아 시작하신 거라면서요.
아, 네. 저희 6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딸들과 그다음에 엄마들을 문화센터에 교육을 보내고 나니까 아빠 셋이 계속 토요일 날 아빠 셋만 남아 있었거든요. 그때 우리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제 뭔가 재미난 일을 해보자 라는 그런 공모로 시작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목사님께 창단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교회와 함께 창단 과정을 거치면서 저희가 야구팀으로서 사명을 갖게 되었는데 이렇게 여성도님들은 교회에서 이렇게 쉽게 자리를 잡는 반면에 아빠들은 교회에서 이렇게 쉽게 자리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야구단을 통해서 교회에서 자리 잡지 못하고 방황하시는 <laughs> 아버님들을 우리 야구팀으로 인해서 교회에 쉽게 다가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그런 야구팀을 만들자라는 뜻에서 처음에 야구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좋은 통로가 될 것 같습니다. 슬링스의 훈련이나 경기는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저희는 여기 고촌 지역에서 사회인 야구 리그에 참여해서 매주 토요일에 한 경기 정도를 2월 달부터 9월 달까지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워낙 많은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리그를 두 개를 나누어서 이렇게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첫 경기 그리고 첫 우승의 기억이 가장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어떠셨나요?
아, 네. 첫 경기는 2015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선발 투수로 나왔었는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 모두 긴장해서 한 1회에 1이닝 11실점을 하면서 저희가 콜드 게임으로 크게 상대에게 기쁨을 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네, 첫 우승의 기억도 있으시죠?
아, 네. 첫 우승은 저희가 그 이후로 3년 정도 있다가 첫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저 훌륭한 선수들을 빨리빨리 <laughs> 많이 보내주셔서 저희가 3년 만에 빨리 우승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우승하면서도 항상 그 기쁨도 있었고 너무 즐겁기도 했지만 우리가 우승하면서 승리보다 더 값진 것을 위해 뛴다는 우리의 그런 슬로건을 잘 지키고 있는지 혹시 소외된 친구들은 없는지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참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슬링스에서는 이런 경기뿐만이 아니라 또 장학금을 마련하기 위한 활동도 하셨었다면서요.
박정원 목사님을 비롯해서 또 저희 단장 김영덕 권사님, 단장님, 그리고 많은 교인들의 또 후원에 힘입어서 저희 슬링스 야구단이 지금까지 이제 지내올 수 있었고요. 그러한 또 저희가 받은 그 은혜를 또 나눔과 베품의 그러한 차원에서 또 저희 고촌교회의 훌륭한 우리 청년들을 믿음과 실력의 인재로 키우기 위해서 또 저희 슬링스 야구단 단원들이 또 십시일반 저희가 그 장학금을 또 모금해가지고 또 이렇게 전달식을 하고 그렇게 저희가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고촌 슬링스. 앞으로의 비전이 궁금합니다.
저희 슬링스 야구단은 이렇게 그 고촌교회 안에서 많은 청년들과 그리고 믿음이 아직 좀 자라지 못하는 또 아빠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운동도 하면서 또 같이 믿음도 키워가면서 이렇게 해서 고촌 지역에서 또 저희가 문화와 예술과 그리고 스포츠 중심의 그런 교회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또 저희가 열심히 또 내년에도 열심히 리그 활동도 하면서 선교 활동도 하는 그런 야구단이 될 그런 각오로 저희가 내년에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아주 든든한 우리 슬링스 야구단인 것 같습니다. 슬링스에게 찬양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저희 고촌 슬링스에게 찬양이란 하나됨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야구 또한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팀 전체가 하나가 되어서 운동으로서 함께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저희가 고촌 슬링스라는 이름으로 몇 번에 걸쳐서 오후 예배 때 찬양으로 헌신 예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모든 팀원들이 하나가 되어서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찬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들에게 찬양이란 저희 모든 팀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가는 가족으로서 형제인 것을 느끼면서 저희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하나 되어 함께 나누어 주실 찬양은 어떤 곡일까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찬양은 아주 먼 옛날이라는 제목의 당신을 향한 노래의 제목의 찬양입니다. 그 가사를 보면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라는 그 가사에서도 보듯이 우리가 이 야구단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부족하고 어려웠던 그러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간섭하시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체험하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는 것들을 저희가 체험하면서 오늘 무슨 찬양을 할까를 고민하다가 이 찬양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 운동장에서 저희가 이 찬양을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찬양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야구장에 울려 퍼질 찬양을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촌교회 가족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까요?
네, 오늘 이 고촌구장에서 저희 슬링스 야구단이 찬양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이 야구장에서 이 찬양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이렇게 어렵게 기회를 만들게 되어서 너무너무 뜻깊고요. 아마 이렇게 야구장에서 찬양을 드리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저희들이 드리는 이 찬양과 함께 은혜로운 마음으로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촌 슬링스를 위해서 그동안 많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우리 고촌 교우님들 앞으로도 더 많은 기도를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우리 고촌 슬링스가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문화사역에 앞장서는 선교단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하나님의 계획된 리그 안에서 야구로 함께하는 고촌 슬링스의 아름다운 찬양, 하나됨이 느껴지셨나요? 나의 찬양, 우리의 찬양이 모두의 찬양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죠.